우리나라 최초의 사선시장인 광장시장. 골목골목 먹을거리와 볼거리가 다양한 이곳에 좀 특별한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포목시장에 가시면 포목상점이 백 개 이상 모여있는 시장에 갔다. 천구백육십 년대 그 당시 그대로 간판을 달고 있고 이 방식대로 간판을 만드실 수 있는 분이 우리나라로 버리지 않고 계시다고 의미가 있고,
광장시장의 역사와 문화에 대해 설명하는 이희준 씨.
그래서 대구 서문시장도 포목시장이고 청주 육거리시장도 포목시장이고, 사실은 되게 생소해 하시죠.
그의 직업은 전통시장 해설사입니다.
미술관이나 박물관에서 작품을 해설하는 사람은 많이 봐왔지만 전통시장을 해설하는 사람, 전통시장을 소개하는 사람은 제가 처음이고 여기가 서점이거든요.
작고 허름해 보이지만 사십 년 동안 패션 관련 도서만 판매해온 전문 서점인데요.
<laughs> 네, 되게 아담한 서점이지만 이 상점이 사십 년 된 서점이고요. 네, 우리나라에서 디자인을 조금 공부했다고 하시고.
세상을 떠난 앙드레김 디자이너도 단골이었다고 합니다. 광장시장 내 한 신발 가게.
안녕하세요, 사장님. 네, 안녕하세요. 사장님, 여기 상점이 몇 년이나 됐죠?
이게 설립연도가 천구백오십오 년도예요.
와, 이 자리에서.
예.
저는 전국에 있는 천사백여 개 시장이 놀이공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놀이공원이라는 거는 단순히 물건이 사고 파는 공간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사회적으로, 경제적으로, 문화적으로, 어, 모든, 어, 문화적인 혜택과 체험들을 경험할 수 있는, 또 경제적인 교육이 일어날 수 있는 공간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랜 삶의 흔적과 상인들의 희노애락이 녹아있는 전통시장. 이천십칠 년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전통시장은 어떤 의미일까요? 그 의미를 찾아 떠나봅니다. 서울 성수동의 뚝도시장. 올해 예순한 살의 이성주 사장님은 뚝도시장에서 삼십 년째 고추방앗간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 뚝도시장이란 저한테는 생활터전임과 동시에 제이의 고향이라고 봅니다. 나는 제이의 고향으로 여기 성수동에 안주하고 또 열심히 살아왔고,
이성수 사장님처럼 대부분의 상인들이 이곳에서 번 돈으로 자식들을 키우고 가족들의 생계를 책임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난 십 년 새 시장은 활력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뚝도시장 상권이 쇠락하기 시작한 건 지난 이천일 년 시장에서 오 분 거리에 대형마트 본사가 들어서면서부터입니다. 수십 년의 역사를 가진 전통시장이 점점 활기를 잃어가는 현실은 비단 뚝도시장만의 문제는 아닙니다. 과거 우리는 대부분의 물건들을 시장에서만 구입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인터넷이 발달하고 새로운 유통 채널이 다양해진 요즘 얘기는 달라졌습니다. 시장에 굳이 가지 않아도 물건을 살 수 있는 방법이 많아진 거죠. 실제로 이천오 년 이십칠조 원에 달하던 전통시장 매출액은 해마다 줄어들었고 지난 이천사 년부터 이천십이 년까지 문을 닫은 전통시장은 무려 백구십일 곳이나 됩니다. 이에 정부나 지자체에서도 상인들을 돕기 위해 나섰습니다. 지난 이천십일 년에 만들어진 성남시 상권활성화재단. 이곳에선 시장 상인들과 함께 침체된 골목 상권과 전통시장을 되살리려는 다양한 노력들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상인과 주민이 함께할 수 있는 전통시장을 만드는 겁니다. 경품 이벤트를 통해 사람들의 발길을 끌어모았고
그럼 이 시장이 칠십사 년도에 생겼으니까 제십삼 회 숯골, 어, 세종숯골축제 안녕.
옛 지역의 이름을 딴 성남시만의 축제를 만들어 상인들이 하나로 뭉칠 수 있는 계기도 마련했습니다. 또 시민들의 편의를 위해 시장 골목의 보도블록을 교체하는 등 환경 개선 사업도 시작했습니다. 이와 함께 상인들의 의식을 변화시키고 자생력을 키워줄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들도 마련했는데요.
봤을 때 가운데 메인으로 둔다고 보면은 어, 지금 현재는 시장이 살아있잖아요.
업종 진단에서부터 가게 인테리어 개선까지 마케팅 전문가의 조언을 받을 수 있는 점포 컨설팅 사업은 상인들이 자신감을 되찾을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됐습니다.
저희는 사실 이거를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그림을 집중해서 가라앉은 공간을 좀 옆으로 간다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 반반을.
상인대학원과 상인대학 역시 상권활성화재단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 중 하나입니다.
거예요?
고객을 대하는 방법이나 마케팅 기법, 상품 진열 방법과 같이 시장 상인들을 위한 다양한 내용의 강의가 진행됩니다.
갑자기 얘기하다가 어디로 간다는 돌아가는 분 반복돼서 얘기해요. 그것도 어떻게 되는 거예요? 상대방으로부터 공감을 받고 신뢰를 받고.
배웠을 때 안 배웠을 때랑 마음 자세가 많이 달라집니다. 지금 저 같은 경우에도 모범점 컨설팅이라든가 이런 거를 하고 지금 사업을 확장하면서도 이런 교육 과정을 좀 접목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저희와 같이 소프트웨어적이고 어, 휴머니어적인 이런 상인의 의식을 개혁하고 그들 스스로 할 수 있고 그리고 지역의 유명, 유무형적 자원과 네트워크를 형성을 시켜서 이걸 견고한 하나의 사회적 시스템을 만들어주고 그걸 바탕으로 그들이 자구 노력을 한다 그러면은 어, 이런 활성화 사업의 지속성과 연속성을 충분히 담보할 수 있고요. 이
돌고래 시장의 야외 주차장. 아직 장사를 해야 하는 시간이지만 돌고래 시장 상인들의 손길이 무척 분주해 보이는데요. 팝콘까지 등장했습니다.
이게 손님들, 고객분들한테 무료로 이렇게 드리기 위해서 한 네 시간 전부터 나와서 이렇게 튀기고 있습니다.
바로 오늘 저녁에 있을 돌고래 영화제를 위해서입니다. 오늘로 벌써 다섯 번째를 맞이하는 영화제. 지원군도 도착했습니다. 성남시 상권활성화재단 직원들인데요. 기획 단계에서부터 상인들과 함께 고민하고 일을 추진해왔습니다.
재단 분들이 이제 저희가 이런 상인들이 사실 장사하면서 상인회 활동하면서 우리가 무슨 기획을 해가지고 한다는 건 정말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저희 상인들이 어떤 어떤 걸 원한다 그러면 그쪽에 맞는 또 다른, 우리는 우리만 알잖아요. 하지만 상권 활성화 재단에서는 우리뿐만 아니라 다른 시장들도 다 아니까 우리에게 맞는 거를 제시를 해주시는 거예요. 몇 가지를.
영화제가 지역 주민들 사이에서 입소문을 타면서 돌고래 시장은 지역 주민들의 터줏대감 역할을 톡톡히 해내고 있습니다. 평소 특별한 교류가 없었던 주민들도 서로 소통하기 시작했고 시장을 찾는 가족 단위의 손님도 많아졌습니다. 또 돌고래 영화제를 통해 시장 상인들은 주민들과 한층 더 가까워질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할 수 있었습니다.
성남시 상권활성화재단은 한 걸음 더 나아가 지역 커뮤니티의 공간도 만들었습니다. 지역 주민과 상인들이 서로 어울리며 소통할 수 있는 스마일 카페가 바로 그것입니다. 이곳 카페에선 시장의 크고 작은 소식을 접할 수 있으며 다양한 문화 프로그램도 배울 수 있는데요. 성남시 전통시장 상인과 지역 주민이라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스트레스 제로 댄스 수업이 있는 날. 짧은 시간이지만 서로 어울려 춤을 배우다 보면 그동안 쌓인 스트레스가 날아갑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큰 변화는 서로 소통할 수 있는 기회가 많아졌다는 겁니다.
네, 전에는 이제 상인들끼리만 이렇게 교류가 됐는데 이 문화를 통해서 일반인, 상인이 아닌 일반인하고도 같이 이제 소통하고 어울리다 보니까 그 사람들이 우리한테 생각하는 이미지, 우리가 뭘 어떻게 손님들한테 이렇게 해줘야 되나 그런 거를 이제 대화를 통해서 많은 걸 알게 돼요. 저는.
안다는 게 참 좋은 거잖아요. 아, 이분은 무슨 장사를 하시구나. 그러니까 너무 갑자기 이제 예를 들어서 뭐 그런 생각날 때, 아, 그분이 그거 하시니까 어, 그쪽으로 이제 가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다른 데보다 또 이쪽.
상권 활성화를 위한 다양한 노력을 기울인 지 올해로 칠 년째. 그 성과가 조금씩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동안 성남 전통시장의 월 평균 매출은 약 칠 퍼센트가량 증가했고 빈 점포도 백여 개 줄어드는 가시적인 성과를 기록했습니다. 또 시장의 힘을 키워낸 성남의 정책들은 다양한 곳에서 벤치마킹됐습니다.
조금이나 지원의 원칙이라는.
지난 이천십오 년엔 부탄의 수도 팀푸시와 협력관계를 위한 의향서를 체결했고 행정자문단도 파견했습니다. 이제 성남시 상권활성화재단은 또 하나의 프로젝트를 시작합니다. 바로 지역 상권을 중심으로 성남만의 특화된 지역 문화를 만드는 것입니다. 성남에프씨의 경기가 한창이던 지난해 시월, 경기 분위기가 고조되면서 한데 모인 사람들이 저마다 응원 실력을 뽐냅니다. 그런데 경기장 뒤편에 마련된 먹을거리 가게들이 사람들의 이목을 집중시키는데요. 자세히 살펴보니 성남에프씨 선수들의 이름을 본떠 만든 먹을거리들입니다.
이들 먹을거리는 성남에프씨와 성남시 상권활성화재단이 축구선수 여섯 명의 이름을 활용해 만든 지역 특화 상품인데요.
재밌는 것 같아요. 이거 말고도 의족 바닥이나 이렇게 선수들하고 뭔가 친근감이 더 생기는 것 같고 좋은 것 같아요.
지역의 자원을 활용해 시장 살리기에 나선 성남시 상권활성화재단. 우리가 전통시장에서 살 수 있는 물건들이 그 지역에서만 볼 수 있는 지역문화 상품이 되길 바라는 마음에서입니다.
시민들이 생활하는 커뮤니티 생활의 어떤 중심 공간으로서 그 내에 문화가 새롭게 담겨 있고 새로운 프로그램이 담겨 있어서 시장에 오면 단순히 물건만 사는 게 아니라 다양한 활동을 전개하고 상호 간의 정보를 교류할 수 있는 그러한 생활 공간에서의 어떤 중심의 장으로 다시 업그레이드가 되고 변환이 되어야만 전통시장의 어떤 가치 그리고 새로운 시대에서의 어떤 새로운 기능을 담아낼 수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느덧 하루해가 저물었습니다. 사람들의 발길을 멈추게 하는 이곳, 바로 성남종합시장인데요. 시장 안에 이런 공연도 있네요. 퇴근길 직장인에서부터 교복을 입은 어린 학생들까지 모두 하나가 되어 공연을 즐깁니다.
이렇게 젊은 사람들이 이런 공연을 해주니까 일하는 사람들도 이제 퇴근길에 더 좋은 기운을 받고 이제 내일을 위해서 더 지낼 수 있다.
네, 저희 노래 한 곡 더 들려드리겠습니다. 굉장히 오글오글거리고 되게
<laughs> 네.
나 처음 와보는데 이렇게 젊은 사람들하고 이렇게 공감대를 느껴서 너무 좋아요. 신나요.
이제 시장은 새로운 지역 문화를 만들어내고 새로운 활력을 키워내는 또 하나의 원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사람들과 새로운 관계를 맺고 그렇게 하나의 커뮤니티가 만들어지는 곳, 시장. 시장은 지금 새로운 미래를 그리고 있습니다.